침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개천절을 못 지켰죠. 어, 서울 수복하고 북진하는 바람에 에, 그랬기 때문에 정말 이번 개천절 집회는 이러한 역사를 회복하고 개천절의 근본 역사가 바로 재세이와 법치국가를 어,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보수파의 정통을 이어가는 우리 공화당 개천절 집회에 당원 동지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시월 이십육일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제사십삼 주기 추모일입니다. 그래서 일박 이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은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추모와 함께 사진전을 개최하고 추모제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 다음 날 이십육일 날은 열 시경에 현충원 참배와 그리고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제 중간에 추모식을 거행하는 그러한, 아, 그 제사십삼 주기 행사를 우리가 이제 서거를 추모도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는 축제 분위기로 또 그렇게 해나갈 그런 예정에 있습니다. 이 시월 달에 두 행사를 우리 당원 동지들이 기억하시고, 어, 일박 이일로 진행되는 제사십삼 주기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추모와 함께 추모제, 추모식 또 잘 거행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여섯 시에는 그동안 중단됐던 우리 청년과의 역사 토크 여섯 시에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